얼얼함의 마왕을 보여주지.
각오해라,
발사.
멈추세요. 아! 카라멜레온 쿠키! 또 어딜 혼자 도망가? 바깥 쿠키들이 요정
세인트릴리 쿠키의 기억 속에서 봤던 은방울맛 쿠키.
요정들의 숲이라고? 몰랐어. 우리는 그냥 비스트이스트 대륙을 모험하러 온 쿠키들일 뿐이야. 어둠 마녀 쿠키라는 나쁜 변명은 통하지 않아요. 말이 잘 안 통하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잠깐, 은방울맛 쿠키! 저희 말을 들어보세요.
어?
저희는 어둠 마녀 당신이
여러분은 세인트릴리 쿠키의 친구들인가요?
这个
좋은 싸움이었다네.
그렇지. 응, 응.
세인트릴리 쿠키의 친구들이 전 요정왕 전하의 기사이기도 하. 세인트릴리 쿠키 그럼요. 세인트릴리 쿠키의 친구들이랑 아까는 요정 쿠키들한테
세인트릴리 쿠키가
자세한 이야기는 요정왕국
얼얼함의 마왕을 보여주지. 조준.
각오해라,
발사.
예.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예.
조준. 발사.
하고 기다려주세요.
이제 다 왔어요. 요정의 눈에만 보이고 요정의 힘으로만 열리는 문이니까. 으, 깜짝이야! <laughs> 요 잠시 물러나 주세요.
모두들 수고했네.
내가 매일 고생했다.
방금까지 분명 아무것도. 와, 이런 마법은 처음. <laughs>
참죽이라고 잘 간을 잘 맞춰서 해줘.